현대사 미스터리 시즌 투 버마 아웅산 편에 오신 시청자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통일시대연구원 미녀탐정 오명윤입니다.
네, 저는 강진웅입니다.
예, 손정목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지난 시간엔 우리 천구백팔십이 년 부시 부통령의 방한과 그다음에 허수아비 안기부장 노신영의 인사 어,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어, 오늘은 그 부시 이후에 계속 이어진 인사 이동에서 눈에 띄는 인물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노신영이 안기부장으로 발령되고 나서 또 어떤 인물들의 인사 이동이 있었습니까?
아, 그러니까 외교부장을 갑자기 안기부장으로 보냈으니까 세 번 또, 아, 뭐, 그렇죠.
네, 그렇죠. 연쇄적으로 이동이 일어나야죠.
그 안기, 어, 외무장관 또 누굴 시켜야 되겠죠.
그렇죠.
그때 이제 외무장관 된 분이 이범석 씨입니다.
이범석.
이범석.
네.
네, 그 버마 아웅산 일 년 뒤에 가서 이제 어,
예.
음,
목숨을 잃게 되는. 그리고 또 이범석 씨가 그 당시 그 청와대 비서실장이었으니까요.
비서실장이었죠.
그 비서실장 자리에도 누군가 와야 되겠죠.
예.
그렇죠.
그때 온 분이 함병춘 당시 연세대 교수였습니다.
예.
아, 음,
그분도 이제 일 년 뒤에 가서 버마 거기서 이제 사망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게 참, 야, 그 특이하긴 하네요.
음.
예.
그렇습니다.
새로, 새로 임명된 사람을 그 뒤에 불과 일 년도 안, 일 년 만에 그냥 다, 다 어?
일 년 뒤에. 네.
음, 그러니까 이 이범석 씨와 함병춘 씨가 공교롭게도 일 년 뒤 버마 아웅산에서 같이 사망을 합니다.
음. 희생당. 어, 어, 어.
네.
지금 생각해보면 굉장히 섬뜩한 인사 이동이었는데요.
그렇죠.
네.
어떤 그 전두환이, 전두환과 미국 측에서 아, 이 사람들은 꼭 보호해야 하고 이 사람들은 굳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인물,
음. 음. 음.
음.
즉 어떤 미국과 전두환 측의 살생부와도 어떤 연관이 있지 않을까 하는
음.
음.
생각이 듭니다.
아, 네네. 얘기 참 잘 하셨는데요.
음.
예,
그 살생부 얘기하게 되면 이제 그 버마 아웅산에서 돌아가신 분이 장관급 네 명을 포함해서 열일곱 명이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그, 그분들이 다 그런 식으로 이제 발탁됐던 사람들인 거죠.
어, 선발, <laughs>
예.
선발된 거죠.
발탁되었다.
어,
그러니까 어느 날 뭐 교수하다가 갑자기 뭐 무슨 차관하고 조금 이따 장관 시켜주고 이러면서 조금 있다 가서 이제 아웅산 가서 다 산화하는.
어,
어.
네.
그 살생부가 이제 그렇게 그 인사공작이 있었던 것인데, 그 뭐 나중에 여러분에 관련된 거니까 나중에 따로 살펴보더라도 그 처음 해당되는 게 아마 지금 얘기하신 대로 이범석 장관과 함병춘 실장이었던 것 같아요.
어허. 음,
네.
네.
이게 아마 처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을 이제 노신영 그 외무장관은 안기부장으로 보내면서
예.
음.
이제 목숨을 보전했고요.
음, 네.
네.
그다음에 이제 그, 그 자리를 대신했던 두 사람은 이제 가서 목숨을 잃게 되는 그런
음,
네.
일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
네.
음.
비서실장이었던 이범석을 어쨌든 외무부 장관 앉히면서 외무부 장관이니까 어쨌든 외교 순방할 때 따라가지 않으면 안 되는 거고.
아, 외무장관이에요. 네.
그렇죠.
그런 거죠.
예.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은 결국은 자기가 가기 싫어도 가야 되는 뭐 이런
어.
그런 거죠.
상황이었던 거, 만드는
그
그런 겁니다.
거죠.
지난 시간에
예.
음, 음.
말씀하시기로는 이범석이 그래서 버마를 순방국에 추가하는 것에 굉장히 화를 냈고
그렇지.
네.
자신 또한 버마에 굉장히 가지 않으려고 애를
예, 맞습니다.
네.
예.
썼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네.
예.
음.
어, 이범석은 어떤 인물이었기에 이렇게 그때 그렇게 인사 발령이 나고 나중에 버마에서 이렇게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을까요?
어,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아까 살생불 얘기를 해서 그럼 꼭 이, 이분이 꼭 가서 죽어야만 될 이유 뭐 이렇게 얘기가 되는 것인데 아, 섬뜩한 얘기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맞아요.
그건 뭐 자세히 알 수는 없겠지만 아무튼 이범석 장관의 일대기를 보면
네.
아, 일대기도 나온 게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어.
그 이천십구 년인가 나온 그 초강 이범석 평전이라는 책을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것 같은데요.
음. 음, 아, 호가 초강이었군요.
아, 예, 예, 예.
초강이었습니다. 그, 그 허영섭 씨라고 저 서울신문 기자 출신이
음.
네.
네.
하신 분이 이제 책을 낸 게 있습니다. 거기 자세히 나오는데요.
음.
음.
그러니까 이범석 씨는 이제, 음, 요, 뭐 요 직전 상황부터 얘기하면 그 박정희 정권 말년에 인도 대사를 지냈어요.
네.
아하.
어, 그때 이제 지내다가 그 다음에 이제, 어, 박, 그 전두환 정권 들어서면서 통일원 장관이 됩니다.
음.
그때 이제 이 사람을 통일원 장관 아주 아주 적임자였죠.
음.
네.
이전부터 남북관계 그 칠십 년대 남북 적십자회담 같은 걸 그 참여를 했고
어.
음.
네.
했으니까 이제 통일원 장관으로서 아주 적임자였는데 또 적임자였으니까 이제 이범석 씨 본인도 음.
네.
대단한 포부를 가지고 한번 일 열심히 이제 했던 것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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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자기 이제 하고 싶었던 분야다 이러면서 이제 그 시작을 했는데 너무 열심히 한 거예요.
예.
아.
그러니까 너무 열심히란 말은 뭐냐면 시키는 것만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정말로 남북 간의 무슨 평화적인 통일을 한번 해보고 싶은,
<laughs>
음.
아, 원대한 꿈을 또 펼쳤구나.
아니, 뭐 장관이 그 정도는 그러면 저기 있어야지, 그러면.
음.
그래야 되는데, 그래야 되는데 이제 전두환 정권이나 미국이 바라는 거는 그게 아니었던 거죠.
장관인데. 예, 예. 그치. 예, 예.
그렇죠.
시키는 것만 적당히 해서
음. <laughs>
적당히 했어야 되는
해야 되는 것인데,
예, 예.
거였는데.
이분은 이제 북쪽에 이제 친지들도 살아 계셨고,
음, 어.
예.
어, 또 이제 나, 나름대로 이제 오랫동안 남북관계 일을 해왔으니까 이 소신이 있었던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어, 뭐 자기 이제 그 평양고보 후배가 유명한 그 작곡가 길옥윤이었는데, 그
아하.
네.
음.
길옥윤 씨한테 통일의 노래를 한번 만들어 달라 이렇게 얘기도 했고,
아, 음,
아하.
근데 결국에 만들어졌는데 불려지질 않았어요.
네.
그 마, 이범석 장관이 마음에 안 들어서 그랬단 말도 이제 전해지는데,
음.
음.
어허.
그게 아니라 당시 상황에서는 통일의 노래가 불려지면 안 되는 상황이에요.
그렇죠. 승공통일이고 완전히 그때 적대적인 분위기였는데.
그런 거죠.
음.
맞습니다.
지금 같은, 요즘 같은 상황인데, 뭐, 예, 예.
맞습니다. 금방 또 승공통일 얘기하셨는데, 통일원 장관이 되고 나서 앞으로 승공통일이란 말 쓰지 말라
네. 네.
오.
라고 얘기한 거예요.
오, 혁신적이네, 그 당시에는.
전두환과 미국의 대북 정, 적대 정책과는 완전히 상반된 얘기였죠.
팔십 년대 초반은 진짜 그 엄혹한, 엄혹했던 때입니다.
그렇죠.
그때는
아.
그렇죠.
진짜. 예.
그렇습니다. 그, 그 이제 몇 년 지난 다음에 팔십육 년인가요?
예.
그, 그 야당 의원한 유성환 의원이
예.
음.
그, 어, 아니, 그러니까 우리 국시는 반공이 아니라 통일이어야 한다라고 말을 했다가,
통일은 국치라 그래가지고. 그렇지. 예.
엄청난 사회적 파장을 일으켰죠.
어, 파장, 파장만이 아니고 감옥도 갔다 오고 의원직도
국가보안법으로, 국가보안법으로 걸렸죠. 예. 그렇죠. 예.
맞아요.
그렇죠.
박탈당했어요.
맞아요.
예, 맞습니다.
근데 그보다 오 년 전에 팔십일 년에 이제 뭐 승공통일 안 된다 그러고 또 북괴란 말도 쓰지 말라 그랬어요.
음, 음, 음.
이범석 장관이.
아, 그게 되게 진보적, 관- 이거 진보적이라고 상당히 뭐, 우리
음흠.
아주 혁신적인
민족에 맞는
그러네요.
그런 거죠.
혁신적이었네.
그러니까 그런 겁니다.
당시로서는 아주.
예.
그러니까 당시 이제 전두환 정권이나 그 중앙정보부나
음.
음, 예.
안기부죠. 안기부가 볼 때는 이건 뭐야 이상한 짓 하는 걸로 보이는 거예요.
어,
더구나 미국이 볼 때도 마찬가지죠.
아.
어.
음흠.
요즘에 김영호 그 통일부 장관 그 뉴라이트보다는 진짜 천배 낫네.
아, 그렇습니다.
<laughs> 요즘에 그 장관이 하고 이제 김영호보다는.
그러네요.
예.
<laughs> 아무튼 이제 그러, 그렇게 이제 열심히 하다 보니까
예. 음, 음.
음.
오래 못 갔겠죠.
네.
아.
오래 못 가고 이제 뭘 하냐면 전두환 그 청와대 비서실장을 하게 됩니다.
네.
아.
그러니까 외무장관 깜이었고, 뭐 오랫동안 남북관계 일을 했고 통일원 장관에서 그렇게 자기 이제 포부를 한번 열심히 펼쳐보겠다는 사람을
음,
음흠.
전두환 그, 그 소위 말해서 따까리로 시킨 거죠.
음, 어,
아.
어, 나 비서실장이나 딴 거 하지 말고 이렇게 된 거예요.
어. 사실 비서실장 역할 중요한데, 사실은.
아.
그
음.
중요한 자리지만 그걸 하고 싶은 자리 사, 사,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중요하고 가고 싶은 자리였겠지만
권력자, 권력의 자리 아닙니까, 그게. 예. 응, 응, 응. 그렇지. 예.
그러겠죠.
이범석 장관 같은 사람은 그런 자리를 가고 싶지 않았던 거죠.
별로, 별- 그렇겠지. 그래, 그럴, 그럴 것 같아.
음흠.
자기가 하고 싶은 건 정말 통일 문제를 하고 싶었고 하고 이래,
예. 음, 음,
아.
이랬었는데 갑자기 비서실장 하라 그러니
음, 음.
네.
그냥 어쩔 수 없이 간 거예요. 또
아,
예예.
관료다 보니까 뭐 안 했으면 그때 사표를 내고 나왔으면 다행히 안 했,
어.
예.
죽진 않았을 텐데 아무튼 그랬는데 그러고 나서 비서실장으로 좀 있다가 외무장관이 된
외, 외무장관.
외무장
겁니다.
예.
네.
아.
그러니까 이전의 행적을 보면 아까 얘기하신 대로 미국이나 전두환 정권이 볼 때는 별로 마음에 들지 않는, 예, 굳이
그렇겠네요. <laughs> 예?
음흠.
불필요한
네.
요즘에 와서도 불- 아주 저기 그 저 중- 윤석열 밑에 있어서도 못, 못 앉아 있었겠네.
음.
그런 거죠.
그러겠네요.
어,
예.
어.
특히 미국이나 전두환 정권이 하고자 하는 남북 분단 관리 체제에서는 맞지 않는 사람인 거잖아요.
음. 예, 그렇죠. 예,
음.
더구나 이 사람이 하고 싶은 게 이제 통일 분야고 남북관계 분야인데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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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계속 뒀다가는 안 되겠다
음,
네.
싶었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네.
근데 그 연세대 교수로 있다가 비서실장으로 이제 발령받은 함병춘 씨도 비서실장이라면 굉장히 지근거리에서 이게 같이 보좌해야 할
아, 네. 네. 네.
음.
상황인데 어떻게 비서실장으로 이렇게 발령이 났을까요?
네. 아, 그 함병춘 씨도 어떤 어쩜 그 아까 얘기한 살생부의 그 측면에서 보면 음.
음.
어떤 찾아 어떤 그런 이유가 있을 것인데 그 정확한 내막은 알 수가 없어요.
음흠.
단지 이제 함병춘 씨는 그 대단히 유능한 관료였고
어.
음.
박정희 정권 말년부터 아주 유능한 경제 관료였어요.
아.
그래서 미국의 무슨
예.
아.
타임지의 표지 인물로도 등장한 적이 있고요.
어.
오.
음.
그럴 정도로 이제 이제 박정희 정권의 경제 관료라면 한미 간의 경제 문제에 대해서 아주 해박한 그 정책이나 정책 결정 과정에서도 깊이, 깊이 관여했다고 봐야 되는 거죠.
음. 음.
그런 과정이었는데 박정희 대통령이 시해를 당하고 나서 공무직 자리를 내, 내놔야 됐겠죠.
네.
그러고 나서 이제 연세대로 돌아간 거예요.
네. 음.
이제 다시 교수 자리로 돌아간 것인데, 그러고 나서 있는데 전두환 정권 출범하고 나서 갑자기 이제 그 아마 이 팔일이 계획, 그 아웅산 공작 이 프로젝트와 관련된 것일 텐데요.
아하. 네.
팔십일 년 팔일이 계획이 팔십일 년 팔월 십이일 날 뭐 시작된다 그래서 팔일이 계획인데,
예.
예, 예, 예.
그 전에 팔십일 년 오월 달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당시 안기부장은 유학성이었어요.
어.
유학성 씨가 이제 영화 서울의 봄에 나오듯이 이제 전두환이 선배님 선배님 하는 그런 사람인데, 그래서
예.
그렇죠.
그 안기부장으로 있었어요. 이, 있는데 그때 안기부장과 대공 그 수사국장, 또 해외공작국장, 해외, 해외공작국장 당시 이상열이었어요. 이상열이 누구냐면 칠십구 년 박정희 죽기 한, 한 이, 이, 삼 주쯤 전에 저 파리에서 김형욱이
음. 네.
음.
전 중앙정보부장이 죽잖아요.
예.
아.
거기서 죽었는지 뭐 여기 어디서 죽었는지 말들이 많지만 그때 프랑스 파리 공사했던 사람이에요.
예. 말들이 많죠. 음.
그 이제 김형욱 암살 공작에 아마 일정 정도 관여했던
아.
음.
음흠.
어떤 연루가 됐던 사람인데 이제 그, 어, 그 뒤로 이제 해외 공작국장이 된 거예요.
네.
아.
그런, 그런 사람을 포함해서 당시 유학성 그 안기부장과 이런 사람들 다섯 명인가가 미 씨아이에이로 이제 불려가요.
네.
음.
불려간다는 얘기는 미 씨아이에이 국장이 초청을 한 거예요.
예.
네.
미 씨아이에이 국장이 안기부장뿐만 아니고 안기부장 그 산하 그 휘하에 핵심 국장 여러 사람을 동시에 한꺼번에 초청한 일은 이전에 없었던 거예요.
예.
지금도 그 뒤로도 없었을 거예요,
예.
음흠.
아마.
예.
음.
어, 막 그렇게 가서 불려갔다 옵니다. 가서 이제 그때만, 그때 가서도 부시 부통령도 만나고 와요.
음.
음.
그때 부시로부터 모종의 어떤,
음.
부시가 뭔가 공작을 많이 했구만.
아, 그때부터 이제 뭔가 공작이 시작된 겁니다.
음. 아하.
그래서 첫 번째 아까 이제 함병춘 씨 얘기다 이렇게 됐는데, 함병춘 씨가 연루된 사건이 어떤 거였냐면 팔십일 년 오월 달에 이제 유학성 부장과 일행이 갔다 오고 나서 몇 달 뒤에, 오 개월쯤 뒤죠.
네.
팔십일 년 시월 달에 모스크바 프로젝트라는 것이 진행이 됐었어요.
음. 음.
네.
어.
뭐냐 하면 괜히 당시 이제 전두환 정권이 당시 소련과 무슨 학술 뭐 교류를 한번 해보겠다라는
네.
음.
걸 이제 표면에 내세우면서 함병춘을 모스크바에 보내는 거예요.
네.
아.
굳이 그렇게 뭐 몰래 보내야 됐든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 당시에는 알려진 바가 없었고요. 그것도 나중에 다른 분이 이제 뭐 책이나 이렇게 글을 쓰면서 알려진 얘기입니다.
네. 음흠.
근데 그런 일이 있었던 거예요.
음.
당시 이제 안기부 해외, 해외공작국장 차원에서 이제 그렇게 해외공작 차원에서 함병춘을 모스크바에 보냈다가 갔다 온 일이 있었어요.
음. 네.
아.
음.
그 팔십일 년도에.
팔십일 년 그게 시월 달이에요.
예. 예.
음.
그러니까 이제 안기부 이 뭐 수상한 공작이 계속 진행되는 과정에서 함병춘 씨도 이제 거기에 이제, 어, 연루가 됐었던 거죠.
음.
예.
어허.
음, 그러고 나서 조금 있다가 이제, 어, 이 비서실장으로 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수하다가 다시 또 교수를 하다가
네.
그렇죠.
비서실장으로.
그렇게 이제 뭐, 어,
어.
아니, 그러니까 교수 직함을 갈고 그 당시에는 이제 왔다 갔다 한 거고. 예,
예, 그렇게
그러겠지.
예.
음.
또 이제 그 모스크바 프로젝트에 동원돼서 갔다 오기 전에 그 당시 이제 안, 그 연세대 교수로 이제 돌아왔다고 그랬었잖아요.
음.
네.
네.
그 직전까지 여러 차례에 걸쳐서 그, 그 당시 이제 조선일보의 아침 햇발인가라는 이 칼럼이 있었어요.
네.
어.
거기 수석 칼럼니스트로 또 이제 그 특채가 돼서
음, 음.
아.
거의 뭐 한 달에 한 두세 번씩, 일주일에 한 번 정도인가 좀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그렇게 칼럼을 써대요.
음.
어떤 주제들로 주로?
여러 가지 주제로.
뭐, 뭐, 많겠지, 뭐. 예.
뭐 국어 문제 했다가 해양 문제 얘기했다가 이러면서 또 뭐 외교 문제도 했겠죠.
음.
그러면서 마치 함병춘 씨를 한국을 대표하는 학자인 것처럼
어.
음.
조선일보가 띄워주는 일이 있었어요.
아.
예.
음흠.
그러고 나서 이 사람이 이제 모스크바 프로젝트에 동원이 돼서 은밀하게 무슨 학술교류 목적으로 모스크바를 다녀오는 거예요.
음. 아.
이렇게 이제 안기부와 이렇게 이제 연루가 어떤 공작에 연루가 됐다가
근데 그게 단지 학술교류는 아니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 그렇지
그래서 어떤
몰라요.
않겠습니까? 뭔가 이제 학술교류 외피를 쓰고 뭔가 다른 일을 했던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음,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죠. 그게 뭔진 모르지만 어, 안기부 저 아웅산 공작과도 연루가 됐을 수도 있고 또 다른 무슨 대북 공작일 수도 있고요.
예. 그렇죠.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음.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음, 그건 알 수가 없습니다.
음.
예.
어.
그러니까 팔십이 년 부시 발령 이후에 이제 노신영이 허수아비 안기부장으로 발령이 났고 또 이범석 씨가 외무부 장관으로 발령이 나고
음. 음. 음.
네.
함병춘 씨가 비서실장으로 발령이 났는데
네.
음, 음.
음.
이 이범석 씨와 함병춘 씨는 이제 공교롭게도 버마에서 같이 죽음을 당했고 그러면은 이 이범석 씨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미국과 전두환 측에서 보면 뭔가 좀 시키지 않아도 될 일까지 하는
음. 음.
음.
음.
그런 좀 탐탁치 않은
네.
그러니까 남들, 남들도 자주의식도 있고 민족의식도 있었던 거죠, 이 양반이.
존재였기 때문에 예. 그렇죠, 그렇죠.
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어떤 살생부에 포함이 돼서 죽음을 당했던 것
음.
네, 네.
같다라는 것이고, 그러면은 이 함병춘 씨는 뭐 그렇게 뭔가 하여튼 어떤 저기 기밀적인 활동을 하긴 했는데 뭔가 크게 이렇게 쓸만한 인물은 아니었나 <laughs> 보죠.
네, 네. 음.
전두환
그건 알 수가 없어요.
그렇죠.
측에서는.
그러니까 함병춘 씨가 무슨 미국이나 전두환 정권의 밑보이는 했는, 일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알 수가 없고요.
그렇죠.
어.
아,
비공개적인 걸 쓸 수 있죠.
그렇죠.
예.
음,
우리가 알 수 없는 어떤 일이 있을 수는 있, 있, 있다는 얘기죠.
음, 음, 음.
네,
아무튼 어떤, 어떤 이유였든지 간에 함병춘 씨를 이 살생부에 넣었다는 얘기가 되는
음,
예, 예,
겁니다. 네.
아,
예, 예.
음.
참, 그, 누가 살생부야. <laughs> 참, 그, 참, 운명을, 예, 참.
그러니까 이 살생부란 말도 쓰기가 참 그 조심스러운 말이긴
음,
맞아요.
한데요.
음, 음.
아무튼 이 아웅산 버마 그 테러가 자작극이라고 이제 결론을 냈으니까 저, 제가요.
예, 예, 예.
네,
그런 상태였다면 그 아웅산 묘소에 누군가는 서야 됐던 얘기죠.
그렇죠.
도열해야 되는데 그 도열자 명단을 누군가는 작성을 했을 것이고
그렇죠.
그렇죠. 아.
이미 일 년여 전부터 누구는 장관시키고 누구는 차관시키고 하는 과정을 계속해서 인사공작을 했을 거란 말이에요.
네.
그렇죠.
거기서 누구는 넣고 누구는 빼주고 하는 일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어. 음.
네.
그걸 일컬으면
아.
네.
결국은 살생부가 됐던 것이죠.
그리고 또 부시와도 어떤 음,
네.
그러니까 미국에서도 어떤 누구, 누구는, 누구는
긴밀한
뭔가, <laughs>
빼줘야 될 이유가 있, 있었고, 어, 누구는 꼭 누구를 어디 거기 보내야 될 이유는 아,
어.
그러니까.
음.
아닐지라도 자기들이 원하는 중요한 사람이 있, 있지 않겠습니까?
음.
음.
미국과 연계, 연계되는.
네.
이게 사실 뭐, 사람 문제가 제일 핵심이죠.
음.
뭐, 어디, 어디서나. 예, 그러니까 이 참,
그렇죠. 음, 음,
음.
이게 참, 뭐, 뭐, 야, 이거 참.
음, 음,
근데 이 이범석이 외무부 장관으로 이제
예.
음.
발령이 난 지 이십 일쯤 됐을 때, 갓 이제
네. 네, 네.
어.
외무장관을 수행할 그때쯤에
네.
네.
미 헤이그 장관의 초청으로 방미를 합니다.
음, 음. 네.
네.
그래서 신속한 이제 외무부 장관이 되면서 신속한 방미도 눈에 띄는데 과연 미국에 가서 이범석이 무슨 일을 했고 누구를 만났는지가 또 궁금합니다.
아. 네, 네. 네. 그러니까 팔십일 년, 팔십이 년 유월 이일 날 외무장관이 되고 나서 이십여일이니까요.
음.
이십 일 후니까 유월, 유월 말쯤
네. 네.
유월 하순 뭐 되겠네.
되겠죠.
그렇죠.
예.
그때 한 이제 헤이그 장관 초청으로 갔었는데요.
네.
그 이제 원래 이제 헤이그가 오기로 됐던 게 부시가 왔었고, 그 다음에 이제
음.
음흠.
헤이그가 어, 외무장관 저 이범석을 초청한 것처럼 된 거예요.
음.
그렇죠.
그랬는데 조금 있다가 이제 이범 저 헤이그는 사표를 내요.
어.
음흠.
초청자가 사직을 한 거예요.
음.
<laughs> 국무장관에서
<laughs>
아, 초청을 해놓고 자기는 사직을 해요?
자기 사직을 했어요.
아, 아니, 안, 만나게 만났을, 만난 거 아니에요?
아.
만나게 만나고, 안 가, 초청장을 보냈는데 어떻게 안 만나?
아니요, 안 만났습니다.
어.
그러니까 초청장을 보내고 자기는 사표를 냈고,
어, 뭐 황당한, 그런, 그런 황당한 경우도 있었나? 그런, 그런 역사 처음 듣는 얘기인데, 그런 얘기는?
아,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래 놓으니까 이범석 장관은 가서 그냥 국, 그 국무장관 대신에 국무차관을 만나고 오는 걸로
예.
아.
이렇게 돼버렸는데, 가서 실질적으로 만난 것은 뭐 국무차관하고 무슨 중요한 얘기를 했겠어요.
어, 네.
그냥 중요한 사람을 만난 것은 부시 부통령을 만난 것이고, 또 씨아이에이 국장을 만난 것이고,
음, 음,
음.
그 밖에 여러 사람을 만나고 옵니다.
예.
아.
굳이 현안이 꼭 있어야 될 이유도 없고, 뭐 장관 된 지 이십 일밖에 안 됐는데 무슨 현안이 있어요.
네, 예.
그러니까요.
이미 또, 어, 충분하게 남, 그 한국과 미국 간의 무슨 교류 채널이 충분히 열려 있는 상태인데 굳이
음,
음.
부를, 부를 필요가 없는데 장관을 부른 거예요, 미국에서.
음,
어.
그건 다른 목적이 또 있었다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그 다른 목적이 뭐, 뭔가요?
그러니까 그거 역시도 생각해보면 <laughs> 아웅산 공작과 관련된 게 연관지어서 생각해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어.
어,
다시 말하면 어, 아웅산 공작을 이제 아주 매끄럽게 진행을 하려면 그 전두환 대통령이 당시 국빈 방문을 하게, 하게 되잖아요.
음,
음.
국빈, 대통령이 국빈 방문을 하려면 제일 먼저 이제 장관이 왔다 갔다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예,
그렇죠.
총리가, 총리급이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음,
예.
그런 과정이 일절 생략된 상태에서 대통령이 국빈 방문한 거예요.
네,
아.
그러면 그 전에 장관급이라도 왔다 갔다 하도록 만들어야 됐던 거예요.
네.
아, 그럴 목적으로 아마 이범석 장관을 부르면서 또 뭐 계속 뭐 차, 그, 또 주한 미국 대사가 계속 외무부로 와서 이범석 장관을 만나고 그러거든요.
아.
네.
음.
그런 과정들이 계속 있었던 걸 보면 그 사전 공작을 위해서 이범석을 그렇게 불렀던 것이 아닌가. 아, 그 과정은 이범석이 저, 어, 버마 가기 전까지 계속됩니다.
아.
아니 근데 이게 지금 뭐 한미 정상회담도 아니고 어차피 버마, 그러니까 버마로 가는 거잖아요.
네. 네.
버마로 갈 때 이제 예를 들면 이범석 장관이 이제 버마의 사전에 답사차라든지 뭐 인사차, 사전 협의차 버마로 갈 수 있는데 미국으로 간 것은 이게 뭐 버마가 아니니까 사전에 뭐 협의를 하기 위해서 뭐 전두환의 이 버마행 내지 동남아행을 순방하는 것을 미국과 협의하기 위해서 가지는 않, 않, 않지
음.
아, 협의가 아니고 이제 금방 저 외무장관 된 지 이십 일밖에 안 됐잖아요.
않았겠습니까? 예. 예, 예.
네.
그래 놓으니까 이제 미국에서 이범석을 불렀다면 어, 비동맹 외교가 굉장히 중요한데 뭐 이범석 장관이 워낙 비동맹 분야의 전문가기도 하고요.
음. 네. 오케이. 아, 좋은 시죠.
어.
오랫동안 그 인도 대사를 했으니까요.
예, 예.
네.
그래 놓으니까 이제 뭐 그런 걸 강조하면서 뭐 동남아를 순방할 필요가 있는데 버마를 한번 가볼 필요가 있다고 말을 했을 수도 있는 거죠.
음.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그 얘기는 전혀 나온 바가 없습니다만 아무튼
예, 예, 예. 어쨌든 동남아를 한번 갔다 와야 할 필요가 있지 않냐.
어 그리고 이제 팔십 갔다 오고 나서 저 그 팔십이 년 유월 말에 이범석이 미국 갔다 오고 나서
비동맹. 음. 음.
네.
넉 달 뒤죠.
네.
팔십이 년 시월 구일 날, 그러니까
음.
음.
버마 아웅산 사건 나기 정확히 일 년 전입니다.
네.
그때 버마 외무장관이 한국으로 옵니다.
어, 그러네.
예.
그때 아마 그 대한항공 특별기를 보내서
어.
네.
음.
태워갖고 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아, 그 정도예요.
네.
예.
그러니까 이제 뭔가 외무장관 간의 교류를 이렇게 시작한 거예요.
네.
아.
그런 작업들을 이제 한국과 미국, 한국과 버마, 한국과 버마는 그런 관계가 없었고 한국과 미국, 그리고 미국과 버마 사이에 어떤 이렇게
뭔가.
음.
채널이 열리면서 이제 그렇,
아, 그러면 결국은 미국이, 미국이 한국한테 야, 버마하고 관계를 터라.
그렇게 된 거죠.
예, 관계를 좀 만들어라.
그런 거죠.
라고 이제 얘기를 오다를 내릴 수도 있었겠네.
그렇게 이제 그렇게 추정이 되는 거죠.
그럼
예.
음.
이범석이 외무장관이 되고 처음 방문지가 미국이었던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지. 이십 일밖에 안 되는데.
그렇죠. <laughs>
예.
아.
이십 일 만에.
그 다음에 이제 이범석이가 지금 버마의 장-, 버마가 사회주의권이고 교류가 없었고 국교 수립이 안 돼 있었을 테니까
네.
음.
어.
관계를 터라. 이렇게 이제 오다를 받고 이제 버마하고 관계를 다시 이제 수립을 해나가는.
음. 그러니까 이범석 갔다 오고 나서 이제 사 개월 만에 버마 외무장관이
어.
그러니까.
대한항공 특별기사고 방한하잖아요.
또 방한을 하고. 네.
특별기를 보내줄 정도면 대단한 거네요. 그건 엄청난 공을 들인 거네.
그러니까 뭔가 이제 한국과 버마 간에 이제 뭔가 맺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흠.
그다음에 버마 외무장관이 왔으면 한국 외무장관이 버마 답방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 이범석이 가야 되잖아요.
예.
아.
근데 이범석이 안 가요.
<laughs> 뭔가 낌새 참모양이다.
아.
그러니까 이범석이 굳이 갈 이유가 없는데 자꾸 버마하고 뭔가 이제 관계를 맺으라 그러니
예. 음.
어.
저게 싫었던 것 같아.
아니, 초청을 받았는데 안 간 거예요?
아니요, 그런 건 없었어요.
초청이고 없고 그냥,
어, 그런 과정이 없었어요.
아, 그러니까 아, 원래는 형식적으로 왔다 갔다 해야 하는 건데 그
음,
그렇죠.
뒤로 안 갔다.
어, 장관이 왔다 갔다 하고 그 다음에 총리가 왔다 갔다 하고 해야
아,
음,
아,
대통령이 갈 때가 자연스러워 보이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래야 되는데 이제 이런 과정이 생략됐던 거예요.
아하, 중요하신 말씀이네.
아,
어쨌든 이게 버마와의 관계를 특히 만들기 위해서 이, 이 이범석이 활용됐다.
네, 그 아니, 음, 음,
이런 것도 하나 있겠네요.
네, 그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음.
음, 그러니까 어쨌든 이범석은 이제 그, 어, 버마를 순방국에 끼워
알겠습니다.
네.
넣는 것조차도 이제 화를, 화를 내고 반대를 했고.
그건 일 년 뒤 얘기입니다.
음,
아,
네, 일 년 뒤에 팔십삼 년에.
예.
아, 팔십삼
어,
이거 팔십이
년도.
그렇죠.
년도.
지금 팔십이 년.
아, 그렇지, 참참.
아, <laughs>
음, 음,
어, 어쨌든 이 이범석이 버마와의 관계 진전을 매끄럽게 하지 못했다라는 건가요, 그러면은?
그렇죠.
음.
아,
결과적으로 그렇게 됐던 거죠.
그렇게 되지.
음, 그래 놓으니까 나중에
매끄럽게 수행하지 못했다.
괘씸, 괘씸죄도 걸리지.
버마 집어넣으라고 이제 전두환이 직접 명령을 내리게 되는 거죠.
어, 아, 그렇죠.
아,
그러니까 이범석은 그 소리 듣고 와서 갖고 있던 서류를 바닥에 내팽개친 거죠.
집어 던지고.
음,
그러니까 이범석이 뭔가 느끼고 있었던 것 같아요. 뭔가 알지, 알지 않고서는 그렇게 하지 않, 어렵지 않았을까요? 예.
그러니까 뭐 버마 공작까지는 몰랐겠지만, 왜냐하면 그 버마 공작이라는 건 그 육사 십이 기들이 주도해서 팔일이 계획을 수행할 때 음.
뭔가, 어, 어.
서류 하나 만들 때도 타이피도 안, 타이핑도 안 하고 수기로 쓰고
음, 네.
네.
대통령에 보고한 뒤에는 그 문건을 즉시 파기하고 이렇게
음.
음, 음,
진행했다는 거거든요. 팔일이 공작이라는 게.
그 노상원이도 그랬다는 것
네네.
노상원이 비슷한 일을 했을 것 같아요.
같아요.
그런 식으로 아마 일을 진행했을 것 같은데 했다면, 아, 대통령 만났을지 모르지만
어? 무슨, 예,
아,
다른 얘기인데요. 아무튼 그런 식으로 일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그 이범석 장관은 그런 사실까지는 알 수 없었겠지만
네.
네.
뭔가 자꾸 버마를 가라 그런다는 무언의 압박을 받았을 거란 말이죠.
그렇죠.
예.
그리고 본인도 그러니까 뭐가 느꼈으니까 거부를 좀 하고 싶어 했던 이런 것 같아요.
그런 거죠. 그런 거죠.
음.
어, 그러다 결국에 이제 거부를 못하고 가서 그렇게 이제 목숨을 잃게 되는 거였습니다.
음, 음, 음. 예.
어쨌든
음.
예.
이범석이란 인물은 당시, 지금에 봐서도 그렇고 당시로만 봐도 상당히 파격적인 대북관을 갖고 있었고
음, 음.
그렇죠.
나름 합리적인 통일관을 갖고 있었던 사람인데 그런 식으로 해서 또 버마에서 목숨을 잃은 게 굉장히 아쉽게
그렇죠. 음, 음.
예,
아, 결과적으로 참
느껴집니다.
예.
안타깝게 <laughs> 일이
안타깝게.
아무튼 뭐 살생부 얘기 한번 나중에 한번 들어봐야 되겠네요.
벌어졌던.
예, 예.
네. 예, 오늘은 그 천구백팔십이 년 부시의 방한 이후 안기부장 노신영 이외의 인사이동이 있었던, 어, 그 이범석 장관과 함병춘 비서실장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봤습니다. 두 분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